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어, 경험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일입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지혜가 생기는 것은 살아온 기간에 비례해 다양한 경험을 하기 때문입니다. 경험이 이처럼 귀한 것이지만 경험보다 더 귀한 것은 깨달음입니다. 모든 경험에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형식이라면 깨달음은 내용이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경험을 하나의 사건에서 멈추지 않고 경험 속에 내재된 교훈과 깨달음을 캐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많은 경험들을 허락하시는 것은 경험 자체가 주는 유익도 있지만 경험 속에 담긴 그 깨달음, 교훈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경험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였습니다. 사십 년이란 광야 생활의 경험은 참으로 소중한 경험입니다. 그러나 사십 년의 광야 생활보다 더 귀한 것은 광야 생활을 통해 무엇을 깨달았느냐는 것입니다. 모세가 사십 세 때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 광야로 들어옵니다. 그가 한 일이라곤 양을 치는 일이 전부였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양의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양 전문가가 되는 것으로 끝내질 않았습니다. 사십 년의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깨달아갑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구원자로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신명기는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너편인 모압 평지에 있을 때 모세가 행한 설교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신명기는 세 편의 설교인데 첫 번째 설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애굽에서 인도내셨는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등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설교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교는 첫 번째 설교였던 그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두 번째 설교는 율법의 내용을 아는 지식을 갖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설교는 미래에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해주는 것인데, 우리의 미래의 삶은 지난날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깨달음과 그리고 배운 지식을 통해 얻게 된 깨달음을 바탕으로 결정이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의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지난날 신앙 여정에서 경험을 통해 얻게 된 깨달음, 또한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된 깨달음, 이것들을 근간으로 해서 앞으로의 나의 신앙생활의 수준과 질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미래의 신앙 모습을 가늠할 때 그 사람이 경험하게 된 과거의 신앙 여정, 그리고 말씀에 대한 깊이와 통찰력, 이걸 보면 그 사람의 앞으로의 신앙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깊이가 어떠하냐에 따라 미래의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과 질이 결정되는 겁니다. 자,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이 시내산 언약과 모압 평지 언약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달 만에 시내산에 도착하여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요. 그 언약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이기 때문에 시내산 언약 이렇게 부릅니다. 시내산 언약의 핵심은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내 백성이기에 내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주신 것이 율법과 성막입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시내산 언약의 핵심과 내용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것이 언약의 핵심이고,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기 위해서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율법을 주시고, 그리고 예배로, 예배와 똑같은 말인 성막을 주신 것입니다. 모압 평지 언약은 이 시내산 언약과 내용은 동일합니다. 다만 지역과 대상자가 달랐을 뿐입니다. 시내산 언약을 맺은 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하다 보니 시내산 언약을 맺었던 세대들은 다 죽게 되지요. 모압 평지 언약의 대상자들은 시내산 언약을 맺을 때 이십 세 미만이었던 사람들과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모압 평지 언약은 시내산 언약을 갱신시키는 것이기에 모압 평지 언약을 가리켜 신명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신명기라는 말을 라틴어로 두테로노미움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 이 신명기의 신자는 반복하다, 거듭하다, 이렇게 거듭 신자를 쓰는 거죠. 언약이라는 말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데 이 언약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우리 일상에서는 잘 쓰지 않는 용어이죠. 정확하지는 않지만 가장 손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계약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계약이라는 말과는 조금 다르지만 그렇게 이해하고 있어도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이 언약이 얼마나 중대한 의미를 갖고 있느냐입니다. 우리가 계약을 할 때 중간에 뭐 이렇게 하고 싶지 않으면 포기하면 되죠. 뭐 계약금 십 퍼센트 손해보면 됩니다. 그러나 언약은 계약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언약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베리트라는 말입니다. 이 베리트라는 말은 쪼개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시대에 나라와 나라 간의 언약을 맺을 때 그 언약을 맺는 풍습이 동물을 쪼개는 것입니다. 동물을 쪼개고 그 사이를 이 언약을 맺는 당사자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우리 식으로 하면 인감도장을 찍는 행위입니다. 아, 이렇게 동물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이제 히타이트 조약이라고 부릅니다.
동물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만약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라면 이 쪼갠 동물처럼 나를 죽여도 괜찮다. 그리고 나는 너를 죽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이라는 말은 계약이라는 말과 흡사한 뜻이지만 그 무게에 있어서 비교할 수 없이 아주 엄중합니다. 목숨을 담보로 걸고 언약을 맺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언약을 맺고 난 이후에 하나님은 한 번도 이 언약을 어긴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해야 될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해야 될 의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지시고 이끌어 오십니다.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는 겁니다. 이 언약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어겨갑니다. 그 언약 내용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언약을 어겨가죠. 언약을 어겼다라는 말은 하나님 백성으로 부름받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매 순간 불평하며 원망하며 살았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었던 가장 큰 이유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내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는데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이 이제 정탐하고 나서 가나안 사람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다라고 말하면서 모세를 죽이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 화가 나신 것은 하나님의 가나안을 주시겠다라고 수차례 걸쳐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약을 하나님께 맺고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하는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모압 평지에 이르러 다시 언약을 맺으신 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하는 겁니다. 어, 이 절에서 구 절까지를 보게 되면 어, 이제 우리 한번 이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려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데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이 신명기 이십구 장을 요약된 신명기라고 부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신명기 이십구 장에 이 신명기 전체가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절에서 팔 절까지는 모세의 첫 번째 설교인 과거를 회상하는 내용을 압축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은 두 번째 설교였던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라는 내용을 한 구절로 요약해주고 있죠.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오늘 본문 이십구 장 구 절 말씀 이 한 구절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라. 그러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모세는 이 절부터 팔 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모압 평지까지 사십 년의 여정을 아주 간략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모압 평지까지 이르기까지 지난 사십 년의 여정을 두 개의 사건으로 요약하는데, 첫 번째 사건은 출애굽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애굽을 어떻게 심판하셨는가이고, 두 번째 사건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두 가지 사건을 말해주면서 이 절 하반절에 너희가 보았나니 라고 말해주고 있고, 삼 절 하반절에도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았다라는 말은 경험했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그 강력한 애굽을 하나님이 권능의 손으로 어떻게 심판하셨는지 똑똑히 보았고, 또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똑똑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출애굽 일 세대들이 실패합니다. 왜 실패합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를 아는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놀라운 경험은 충분히 많았습니다. 애굽에서 내린 열 가지 재앙이 어디 보통 일입니까? 광야에서 홍해를 가르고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인도하시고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주시고 물이 없을 때는 물을 내시고 적군을 만나서 싸워 이기게 하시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직접 하나님의 돌판에 당신의 계명을 쓰셔서 주신 것, 이런 것들이 어디 보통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이 실패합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담긴 교훈, 깨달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은 자칫 오해할 수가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지 못하도록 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사건과 경험들 속에 담긴 교훈과 깨달음을 붙들지 않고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년 동안의 광야에서 인도하는 동안 옷이 낡아지지 않게 하였고 신이 헤어지지 않게 하였고 떡을 먹을 것이 아니라 만나를 주셨으며 포도주와 독주를 주지 않고 생수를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담긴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이 말은 지난 출애굽 일 세대들에게 옷과 신을 헤어지지 않게 하셨고 만나와 물을 주시는 사건을 보며 하나님이 옷과 신발을 헤어지지 않게 하셨지, 만나와 물을 주셨지, 이 정도 차원에서 단순히 하나의 과거의 사건으로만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었어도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게 하였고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광야에서 먹을 것 하나 없는 광야에서 매일 만나를 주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말이었습니다. 단순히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고 만나가 매일 내려 굶어 죽지 않았지, 이 차원에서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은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거를 깨달아야 된다는 말이, 말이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이 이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매일 만나를 주시는데도 하나님이 친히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약속을 믿지 못하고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 말씀을 먹지를 못하고 모세를 죽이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셨던 숱한 사건들 속에서 깨달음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적용한다라는 말입니다. 경험 자체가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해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주질 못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깨달음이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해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난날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을 하셨지, 이런 경험을 갖고 있는 것, 또 그렇게 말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지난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그런 경험을 갖게 하셨지, 그래서 어쩌라는 말입니까? 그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된 하나님을 오늘 나의 삶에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인생에 적용하며 살라는 말입니다.
신명기는 세 편의 설교라고 수도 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이 신명기의 이 구조 속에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신앙하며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신명기가 첫 번째 설교와 두 번째 설교로만 끝났다라고 해보십시다. 첫 번째 설교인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는가, 두 번째 설교인 하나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거기서 설교가 끝났다라고 해보십시다. 그게 뭐냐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설교가 어떤 내용입니까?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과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셨던 일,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을 적용하며 살라는 것이 세 번째 설교입니다. 여기까지 가야 그게 믿음의 삶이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삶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을 한번 유심히 보십시다. 혹시 신명기 첫 번째 설교와 두 번째 설교에서 멈춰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난날 내 인생에 이런 일을 하셨어. 그리고 성경 공부와 말씀을 통해서 이 구절은 이런 뜻이야. 여기에 머무는 수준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지난날 내 인생에 이런 일을 하셨어. 이 말씀의 뜻은 이런 뜻이야. 이것을 오늘 나의 삶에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삶에 적용하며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과거의 간증거리를 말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성경 지식을 쌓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들을 오늘 나의 삶에 그리고 미래의 내 삶에 어떻게 연결시키며 살아가야 하는가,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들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이 모압 평지 언약을 체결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그리고 보통의 사람들, 그리고 아이들까지, 심지어는 객들, 나무를 패는 이방인들까지 모압 평지 언약을 맺는 대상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역시 이 대상자들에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내일 본문인데 십사 절과 십오 절 보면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삼천사백 년 전 모압 평지에는 우리가 있지 않았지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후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 모압 평지 언약의 대상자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지난 인생 여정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와 사랑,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알게 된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난 인생 여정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와 사랑 속에서 담겨있는 그 귀중한 교훈과 깨달음을 오늘 나의 삶에 적용하며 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입니다. 성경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 거기서 멈추지 말고 그 말씀에 담긴 깊은 깨달음을 오늘 나의 인생과 미래에 대입시키며 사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한국교회 역사상 지금만큼 성도들이 말씀에 대한 지식이 풍성한 때가 언제 있었습니까? 그런데 왜 삶은 자꾸 믿음과는 동떨어진 삶을 사는 것입니까? 말씀에 대한 지식에서 멈춰버린, 다른 말로 하면 신명기의 세 번째 설교까지 가야 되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설교에서 멈춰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 번째 설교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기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압 평지에 세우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을 해석해 주면서 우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지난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또 말씀의 의미를 간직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자라는 언약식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 인생을 이 언약식에 동참시켜가는 이런 결단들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짧은 인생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 속에서 아버지의 숨결과 사랑을 깨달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서 그 깊이와 넓이를 알아 우리의 작은 인생에 매 순간 적용시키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서가게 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